좋은 운이 들어올 때 얼굴 관상에 반드시 나타나는 징조가 있는데, 첫 번째, 미간이 밝아진다. 즉 눈썹과 눈썹 사이에 가장 중요한 명당으로 좋은 운이 들어올 때에 이곳 명궁이 뼈가 일어난 듯 두둑해 보이고 빛이 나고 밝아져 윤택해 보이면 틀림없이 좋은 운이 들어올 때 얼굴 관상의 징조입니다. 두 번째, 이 코가 황색으로 변한다. 좋은 운이 들어올 때 코가 황색이나 붉은색으로 변하면서 빛이 나면 재물이 쉽게 들어올 수 있는 시기임을 암시하는 관상입니다. 세 번째, 눈썹에 빛이 납니다. 눈썹에 빛이 나고 가지런하여 두세 개쯤 긴 털이 나면 부귀와 장수를 만나게 되는 징조입니다. 네 번째는 눈에 부드러움이 생깁니다. 검은 눈동자가 가득 차 생기를 잃지 않고 빛이 나면 더욱 길한 운을 맞게 됩니다. 다섯 번째, 입에 편안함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. 입꼬리 모양이 위로 향해 있으면 떨어지는 복덩어리를 담을 수 있는 관상이고, 아랫입술이 두꺼워지며 입꼬리가 올라가고 입에 편안함이 보입니다. 금전운과 건강운이 좋게 들어오고 있다는 징조입니다. 여섯 번째, 귀가 빛나고 귓볼이 늘어집니다. 귀는 우리 몸 장기 중에 신장에 속하며 건강과 재물을 관장합니다. 귀가 혈색이 깨끗해지고 귓볼이 쭉 늘어져 있거나 두터워지면 건강하여 수명도 길고 재물운이 좋아지는 징조입니다. 갑자기 귀가 빛나고 깨끗해지면 대운이 들어올 때 얼굴 관상에서 나타나는 징조로 이 시기에 성격도 원만해져 대인관계도 좋아지고 재물운도 좋아져 돈 걱정이 사라지게 됩니다. 일곱 번째, 얼굴에 균형이 생기게 됩니다. 이목구비가 균형이 잡힌다는 것은 마음이 안정되고 하는 일이 자신 있게 잘 풀리고 있다는 것입니다. 운이 좋게 들어올 때 나타나는 현상으로 오관이 서로 균형이 잘 잡히고 얼굴 전체가 웃는 상으로 바뀌게 됩니다. 여덟 번째, 허리가 군살이 빠지고 군더더기가 없으며 둥글고 단정해지는 사람은 좋은 운이 들어올 때 나타나는 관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아홉 번째, 얼굴에 항상 미소가 넘치게 됩니다. 항상 웃는 얼굴을 유지하면 운이 더욱더 상승을 하게 됩니다. 열 번째로 이 손바닥의 색깔을 보면 손바닥이 붓고 희기가 은빛같이 맑고 윤택하면 금전운이 좋아짐을 암시하는 징조입니다. 관상은 얼마든지 본인의 노력에 의해서 바뀔 수 있습니다. 선천적인 골격은 바꿀 수 없어도 자신감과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많이 웃고 노력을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하겠습니다.